Let's go. 야, 이거 오랜만에 이런 거 입어보지 않냐? 야, 우리 이런
잘 어울리는데.
우리 1집 때 입었네, 1집 때.
이거 아니야. 우리 막 그 우리 뮤직비디오 찍을 때도 입었었어.
환상처럼 한꺼번에 모두 다 사라져버리지. 하지만 세상 모든 게 나 나를 미워해.
근데 무슨 미션이야 또.
그러니까.
저희 미션 카드 안 주시나요?
자, 저희 먼저 도착했습니다.
우와!
우와, 멋있다.
아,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동완아, 올라가지 마. 우와! 올라가지 말라 써있잖아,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다.
본격적으로 작전을 한번 해볼까?
뭔 소리야?
<laughs> 뭐 그러면 임마.
<laughs> 작전을 해볼까? 작전을 짜볼까 그래야지 일단은.
야 임마 작업모를 갖고 왔어야지.
작업모가 없어. 야, 긴 건모를 갖고 왔어야지.
왔다.
저기가 약간 색깔이 지금 에릭 형 봐봐. 계속 옆에서.
<laughs> 이러고 아주 그냥 미꾸라지처럼 아주 그냥.
우리가 도둑이지 쟤네는 밝아갖고 그게 도둑인가? 다 보이는데? 도둑이 나 도둑이야 이러면서 다니나? 멍청해 멍청해. 동완이는 어차피 우리 팀이야. 섭외 끝났어 동완이.
왔니?
와, 너 웃긴다.
근데 밝은 도둑이야, 밝은 도둑.
나 데리러 온다며.
아, 근데 그게 아니고 원래는 가려고 했었는데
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어. 가려고 했는데 상황이 좀 그렇게 됐다.
민우를 배신하고 앤디도 배신하고
아니야, 원래
야, 커피하고
배신하지. 야, 앤디는 내 전화를
아니 원래
베이글빵 다 준다는데.
몇 번을 끊었는데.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더라.
너는 자, 어쨌든 주사위는 던져졌고.
배신자. 아,
이보시오들,
어?
어? 저기 뭐 있어?
저는 저의 소중한 보물을 도둑맞고 마법에 걸려 개구리가 되었습니다.
개구리?
개굴. 개구리가 되었습니다.
개구리?
개굴.
개구리, 개구리.
그 보물을 찾아야만 저는 다시
청개구리. 맹꽁이 아니야?
조용히 해봐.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뭘 찾아야만?
개굴.
보물을. 보물을 찾아야 돼.
최고의 도둑들인 여러분이 부디 저를 도와주세요. 개굴 개굴.
우와.
도와줄게 내가.
아니 힌트도 없어요?
두 팀 중
보물을 어떻게 찾을까요?
박터널에 무엇인가 있다고 합니다.
터널에?
각 터널.
어서 보물을 찾아 저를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각 터널, 각 터널.
개굴.
터널?
저거 아니야?
야, 우리 가자.
저기.
야, 일단 출발. 뭐 가는 거만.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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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동완아, 뛰어.
아, 또 뭐야?
야,
앤디 좋아.
도둑은 진품을 알아보는 남다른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계 명작들의 진품을 찾아야만 합니다.
뭘 보고 찾아? 이거예요?
멤버별로 돌아가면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진품과 멍품을 구분한 이유도 정확하게 맞춰야 정답으로 인정해드립니다.
이거 안 익었어, 우리가 바보같이. 멍품? 멍품?
이긴 팀에게는 힌트 상자의 열쇠와 함께 다음 관문으로 가는데 유리한 조건을 드리겠습니다.
네, 앤디랑 저랑.
맞지?
시작. 시작.
블랙! 블랙! 명품!
이유.
이유는 머리! 머리!
머리 뭐? 정확히.
가르마.
가르마가 2대 8이 아닙니다.
오, 맞아.
정답!
아, 딱 보면 몰라?
딱 보면 모릅니까?
2대 8이잖아.
그러니까 나 하려고 그랬지.
자, 그럼 상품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집에다가 거실에 <laughs> 걸어놓겠습니다.
와, 너무 빨리 맞췄는데?
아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보이지 마요.
탈락.
탈락!
두 번째입니다.
네. 화이트! 화이트!
그치?
진품!
정답!
왜 진품이야?
아, 딱 보면 진품이지.
블랙 안 해주셨잖아.
횃불이 아닌 거 알았어.
블랙 안 했어.
멍충이냐?
아니, 맞아.
이유를.
맞아.
아니, 진품인데 이유가 어딨어?
진품인데 이유가 뭐가 있어? 내가 딱 보도 진품인데.
아, 맞다! <laughs> 야, 맞다!
그래. 딱 맞잖아, 자유연수상.
오케이.
딱.
화이트! 정답!
화이트 했어, 화이트 했어.
명품! 화이트! 정답!
화이트 했어, 화이트 했어.
명품!
개그맨이 있습니다.
쟤 누구냐?
맞춰야지.
개그맨 누구?
맞춰야지.
이름까지, 이름까지.
5, 4, 3.
오랑캐.
김지호.
어떻게 블랙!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어떻게 알았지?
블랙! 오케이!
똑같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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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 김조한 줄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멤버 바뀐 줄 알았다니까?
어떻게 알았지?
기분 좋다.
오케이.
정답!
화이트!
블랙으로 해야 돼.
진품! 이거 땡이야?
블랙, 명품. 이유는 저 그림, 저 도로가 없습니다.
1, 땡.
화이트, 명품! 색깔이 틀린다.
땡.
어?
블랙, 명품. 입을 안 벌리고 있어요.
야.
화이트!
자,
이빨이 보이는.
야, 가르쳐지.
화이트!
있어.
자, 명품이고요. 이유는 저 뒤에 보면 두 남자 앞에 고양이가 있죠. 원래 고양이가 없어야 돼요.
아, 진짜요?
그럼요. 와! 와!
가르쳐주게
5초 안에만 얘기하면 돼요. 상의해도 상관없어.
예! 야, 진이 팀 대결이지.
팀워크인데, 팀 대결인데. 블랙
좋아.
블랙만 하자, 블랙만.
화이트인데. 화이팅! 화이팅! 진품! 아, 명품! 아이,
블랙.
해, 바로.
명품.
저 차.
경운기가 있습니다. 경운기가 있습니다. 그러네. 아, 그러네. 경운기가 있습니다. 그러네. 아, 그러네.
와.
아, 그러네.
이 친구 예리한데?
와. 내가
이게
원래는
구호 외치고.
노코멘트 하겠다 빨리.
아, 맞아.
대답하지 마, 저는. 빨리 넘어가.
명품은 무조건.
가.
나는
경운기로 바뀌었습니다.
이 네 명 비틀즈 그 순서가 바뀌어놓은 줄 알았는데 아니.
그래서 비틀즈죠?
하나, 둘, 셋.
블랙! 화이트!
하나, 둘, 셋.
블랙! 화이트!
진품.
화이트!
명품, 명품인데.
화이트! 명품! 팔에 저기 토시 같은 게 있어요.
팔에 토시요?
예.
그래, 저 가운데 사람.
어?
블랙! 저 끝에 여자 한 명이 없어요. 저 끝에요.
저 뒤쪽 오른쪽 뒤에 없어야 된다고?
그냥 아예 없어야 된다고요.
아닌데?
똑같이 생겼잖아요.
똑같은 그림이잖아. 정답.
정답.
맞다.
예!
맞지? 맞지?
정답.
예!
맞지? 맞지? 와, 저 어떻게 알았지?
나 저 아줌마랑 알아.
난 원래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진품이야.
3대 3입니다.
자, 오케이.
다음 문제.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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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품이고요. 지금 사람 이게 우리 멤버들 배열 위치가 틀려요.
내 얼굴에 저렇게 안 가 있어. 내 위치도 저기 봐.
진이가 왼쪽 끝이고 바뀌었어요.
맞아.
네.
네.
오케이.
하나, 땡!
왜?
명품!
맞아, 맞는데.
땡!
왜?
명품!
맞아, 맞는데.
동완이 저거.
명품! 아니야, 다 똑같은데 저 마크가
저 신화 마크가 맞아 근데?
그 가운데.
아니. 명품이고요. 제 가르마가 반대예요.
명품!
뭐야?
동완이 형 사진이 아닙니다.
너 저 아니야?
오케이.
파란색 그 마크가 지금
반대로 돼 있어.
파란색 마크는 정확합니다.
네, 정확하고
아, 있는 원래 있는 거예요?
있는 거야.
힌트 좀 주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너무 쉬운데.
블랙 여기 목이 없습니다. 전진 목이.
자, 신화가 한글이 아닌 영어로 돼 있죠.
아, 블랙 불 색깔이 틀립니다.
화이트! 화이트!
손, 그 민이
자, 앤디가 손을 모으고 있고 민우는 가만히 있잖아요.
네.
바뀌었습니다.
화이트팀, 땡!
와, 미치겠다.
맞는 것 같았는데?
우리가 더 잘 알죠, 이거. 이거 아니라고, 파란색.
난 안 했어. 나 안 했어.
아니잖아, 파란색.
나 안 했다니까.
무효로 할까요? 끝까지 맞춰보세요.
네, 무효로 할게요. 야,
맞춰봐요, 맞춰봐요.
아니, 맞춰보자.
이거 맞히자, 이거.
맞추자, 맞추자. 오기 생겼다. 동완 사진이 아닌데.
사진, 문양은 아니래. 사진이래, 사진.
아,
환장하시겠다.
무효해.
무효할까요?
네.
네.
자, 마지막.
와, 했어.
아, 근데 듣고 나면 아, 막 이럴 것 같아.
자, 이거 다음 한지 뭐예요? 뭐예요? 왜, 뭐가 틀렸지?
목인요, 진품이죠. 목인요, 진품이죠.
아, 어쩐지 진짜 했는데.
그럴 줄 알았어.
근데 내 얼굴에 이게 없었는데?
제가 아까 진품이라고 했어요.
야, 더 웃기는 건 진이는 계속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아니 이제 가짜.
같아. 형, 내 눈치 저기 아니야. 저기 아니야.
그러니까 네, 왜 그런지 알아?
야, 니도 저기야.
감독님이 이렇게 일부러 하시는 거 알고 맞춰주려고 했던 거지.
근데 이게 진품인데 동완이 얼굴 왜 이렇게 이상하지?
색깔이 틀리잖아.
그치? 동완이만 딴 사진 같아.
야, 근데 정말
아, 근데 나 지금
주세요.
저 글자가 아, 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확실히 알 것 같아요.
화이트 먼저.
화이트!
화이트 먼저.
자, 저기 나뭇잎이 있습니다.
뭔지.
진품.
근데 명품.
아니 명품, 명품.
명품이 명품이고
진품. 아니 명품, 명품.
아, 진품이라 그랬어.
아, 뭐야?
아! 거기에 거기에 중요 부위에 나뭇잎이 있어요.
명품이지. 명품이지.
시간 지났지.
명품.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나 바보.
첫 번째 게임 블랙팀.
승.
예! 근데 조금 이건 좀 아쉽네요.
첫 번째 게임인데 뭐. 저희는 아예 볼 수 없는 건가요?
네, 못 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계속 여기 있는 건가요? 아니죠?
어이없는 걸 수도 있어.
이렇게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은 거야.
물어봐. 어이없는 거야.
이거를 열라고 그랬어.
그러면 진팀 김동완 씨 미션 카드.
미션! 이긴 팀은 맹꽁이 기차를 타고 빠르게 편하게 내려가세요. 진 팀은 하늘 계단으로 부지런히 걸어서 내려가세요.
자, 이제부터는 속도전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길 수 있습니다.
뭐야, 시작!
여기 아니야?
가.
여기 아니야? 맞지? 여기 일로 가요?
뛰어!
열어.
뛰어!
여보세요?
우리에겐 맹꽁이 기차, 맹꽁이 기차.
전기차 좀. 맹꽁이 전기차 어딨어요?
근데 계속 일로 가요? 웃어, 웃어.
아, 우린 편안하게 딱 차 타고 가요.
이거 타면 된다.
네, 빨리 좀 가주세요.
네, 와. 이 전기차야, 전기차.
아유, 이 녀석들. 내 팀에 돼갖고 이렇게 호강도 하고. 야, 애들한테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냥 다 이기자. <laughs> 일부러 봐주는 것도 좀 그렇잖아.
내가 제일.
너네는 뭐 방송을 위해서 뭐 준비하고 이런 게 전혀 없냐? 컨셉이 도둑들 편이잖아.
응.
나 이장조 머리 하고 왔잖아.
응?
야,
나 그래서 김수현 머리 하고 왔잖아, 파마.
넌 뭘 했냐? 넌 뭐냐? 예니콜이냐?
나 껍던 심이다.
껍던 심은 뭐냐?
씹던 껌. 껍던 심이야.
너 솔직히 말해봐, 진짜. 너 진짜 바보야지.
바보지. 돈 때리라고 그런 거야.
<laughs> 껍던 심이지. 아침부터 술 먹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 계단까지 언제가? 되게 높구나, 여기. 와.
내려가실 때 힌트 카드가 있어요.
네.
힌트 카드를 3개를 찾으셔가지고 거기에 연상되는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세 개?
네.
오케이.
우와, 계단. <laughs> 진짜 산을 걸어서 내려가네.
우, 야, 카메라 있다. 우.
애냐?
이제 해줘야지 그림을.
이렇게 했거든?
야, 진짜 형 진짜.
왜 그래?
이뻐해줘 형. <laughs> 오, 다 왔다.
멈춰 있어.
벌써 다 왔어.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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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장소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야, 돌려봐. 돌려봐. 클론 난.
클론난.
아니야. 맞아.
엑스포.
클론 난 엑스포.
루팡.
네, 다음 장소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야, 돌려봐. 돌려봐. 클론 난.
클론난.
아니야. 맞아.
엑스포.
클론 난 엑스포.
루팡.
난 엑스포. 너가 해.
내가 좀 맞힐게. 나 지금 브레인이야 오늘.
야, 내가 브레인이지 마. 먼저 너가 해 그러면.
클론난? 엑스포.
내가 주장인데 말이야. 난. 난포.
여기는 여수 엑스포.
엑스포 여수잖아.
빰빰 띠라라 따리라리라라.
빰. 밤. 여수 밤바다. 루팡은 뭐야?
카라. 와,
너무 멀어. 뭐 써있다.
딴딴딴.
클론의 난.
난 참 화가 났지만 할 말도 잃어버린 채.
난
너를 보고 있었지. 너는 내가 사준 쓰고 있었어. 루팡이 노래가 어떻게 됐지? 점핑 점핑인데?
여수 밤바다에서 점핑하는 놀이공원. 점핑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지. 인천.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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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그 노래는 그게 루팡이야?
아니야, 내 맞아. 여수 밤바다에 점핑이라는 그 놀이기계. 아니랬잖아.
어처구니 없이 깁니다 지금.
그거 짧은 거야. 어처구니 없이 깁니다 이렇게 했잖아.
저 뭐 하나 있다. 저 하나 있다. 뭐야?
하나 더 있잖아. 루팡.
루팡?
어.
루팡 카라. 아니면 궤도 루팡인가?
궤도 루팡. 저 궤도 루팡.
아, 루팡은 오늘 컨셉 도둑이잖아 우리.
어.
도둑들. 와, 너무 어려운데? 이거 세 개 갖고 맞춰야 돼?
클론.
My God.
아, 진짜 어렵네.
어렵다.
엑스포.
밥밥띠란 엑스포.
과학.
엑스포.
여수.
루팡. 도둑.
응. 카라.
밥도둑. 밥도둑.
밥도둑. 어, 밥도둑.
밥밥 띠라라. 루팡 도둑. 밥도둑인데?
밥도둑.
엑스포로 연관 지어봐.
여수에 맛있는 거.
여수 이 간장게장 유명하나?
어.
그래?
어.
밥도둑! 간장게장, 간장게장. <laughs> 맞아. 나 대박이지.
맞아,
나 대박이지. 나 대박이지. 야, 느낌 빡 왔어.
아니, 클론 난.
봐봐, 난 내가 이게 맞나 봐봐.
난 엑스포.
맞나 봐봐.
루팡.
자, 밥이잖아.
어.
밥이고 루팡은 도둑이야. 궤도 도둑이지.
어.
밥도둑.
간장게장.
엑스포는 왜? 그치?
간장게장.
엑스포는 왜? 그치? 여수에 간장게장 유명해?
아니?
안 유명해?
유명하지 않냐?
유명하지 않나? 일단 해볼게요. 그러니까 정답!
여수 간장게장 유명하지 않아요?
간장게장. 간장게장. 빨리 맞힌 것 같아.
간장게장.
오!
아!
진짜로? 봤지?
아니 여수 간장게장 유명하지 않아요?
맞지? 야, 대박인.
그래.
밥도둑만 대단하다 너.
대박이지. 네, 이제 문자 온. 야, 문자 왔어. 주소 왔어.
어디야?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식사동. 아니, 쟤네 차 출발 안 해. 우리 차 어딨어?
야, 출발. 야, 가자.
오오오.
뒤에 있다, 뒤에.
진아, 시동 걸어놓게 천천히 와.
아, 뭐지? 왜 클론의 난.
왔어, 애들 왔어.
와, 벌써 왔어?
왔어, 애들 왔어.
와, 벌써 왔어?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Go go go. Go go. 출발.
출발한다고요? 빰빰의 빰이랑 여수 엑스포의 여수랑
아니야, 그렇게 안 가. 그렇게 안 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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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하게 안 가고. 빰빰 띠라라. 여수에서 유명한 게 뭐지?
여수 밤바다.
아!
빰빰 띠 밤. 밤바다. 밤바다 궤도. 밤바다 궤도는 뭐야? 밤궤도.
야, 근데 첫 게임 어차피 그러니까 걸어 내려온 거 좀 고생한 거 빼고는 괜찮으니까 중요한 건 이기면 이기면 돼.
아니, 몸풀기 게임이죠. 좋아. 좋아.